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농사가 잘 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내 토양을 체크해보아야 하는데 토양 분석을 실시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토양의 전기전도도, 즉 이씨가 너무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동안 토양에 너무 많은 석회와 퇴비 비료를 살포했기 때문인데요. 이런 토양은 기본적으로 담수나 제염작물을 심는 등 제염작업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생육 중 물을 관수하거나 염류를 풀어주는 관련 자재를 사용하면서 관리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렇게 염류가 많은 토양은 밑거름 관리를 잘하는 게 중요할 텐데요. 밑거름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토양에 염류가 많을 때는 퇴비 비료 등 아무것도 뿌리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토양에 염류가 많을 때 밑거름을 어떻게 넣어야 할지 고민이신 농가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저희 코리아아그로도 물론 이런 토양은 평상시대로 퇴비나 비료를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식물이 어느 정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밑거름을 처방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오리 농장 하던 데인데 일 번부터 총 몇 동이죠, 지금?
구 번까지 있어요.
구 번까지.
예.
칠 년 전까지 오리 농장을 하던 토양이고, 지난 오 년간 농사를 했는데 농사 계속 안 되던.
네. 맞아요. 아, 계속 안 됐어요.
예.
다른 데에서 하는 걸 백으로 봤을 때 여기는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아, 수확이 그렇게밖에 안 나요?
예, 수확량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오리를 길렀던 평사여서 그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계속 토양 관리하면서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작황은 한 사 년, 오 년 동안 계속 안 좋았어요.
원래 그전에도 퇴비는 안 쓰셨죠?
아, 퇴비는 정량보다 조금 작게 썼어요.
예전에도? 어, 퇴비는 쓰셨었고.
예, 예. 예.
음, 저희가 원래 뭐 하우스 토양에 다 마찬가지겠지만 원래 기본적으로 이씨는 높잖아요.
네네.
염류는 많은 편인데, 그래서 여기 지금 올해 퇴비 안 쓰셨죠?
네. 예, 퇴비는 아예 안 했고, 예, 기, 기비도 아예 안 했고, 그냥 알가소일하고, 예, 하이그린만.
예, 퇴비 안 하고 지금 하이그린만 지금 들어갔고, 이제 심으실 때 바사코트 넣으실 생각이신데,
네. 네네. 바사코트 파구 처리할 예정이고요.
지금 정식을 하셨거든요.
네.
지금 며칠 차인가요?
지금 사월 십삼일에 정식을 했으니까 열흘?
아, 십이 일 차.
열흘 아직 안 됐을 것 같아요. 구 일?
지금 십이 일 차.
네, 네.
현재로서는 뭐 지금 초반에 그 모종에서 노균 찍혔던 거를 제외하고는
네, 너무 만족스럽게 올라오고 있고, 예.
큰 이상은 지금 없어 보이네요. 예. 그 예전에는 그 어떤 식으로 잘 안 올라왔어요?
아, 지금 정도 일자가 됐을 때 층이 너무 심했고, 예, 심했고, 뿌리 뻗는 것도 정상적으로 뻗지 못했고, 예, 그래서 어쨌든 층이 질 수밖에 없고, 근데 지금은 백으로 따졌을 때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너무나, 그러니까 똑같이 균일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 십이 일 정도. 층어리가 심했고, 예. 음,
하루하루 이제 생육이 처지는 애들은 하, 하루하루 더 차이 나게 처지고, 예, 뭐 허리 정도 높이까지 올라오다가 그냥 마는 애들도 많았고,
그러시군요. 예, 예. 음, 현재까지는 예년과 비교했을 때는 괜찮다, 생육이.
네. 네.
음.
더군다나 지금 기비도 하나도 안 했고, 예.
그쵸, 지금 여기 이렇게 보니까 여기 지금 바사코트가 이렇게 지금 위로 좀 나와 있는데, 알가솔 하이그린.
예. 바사코트하고, 예. 알가소일 하이그린 그것만 지금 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훨씬 좋아요.
예. 음, 아, 사실 토양도 지금 보니까 굉장히 뭐 좀 이렇게 입자가 덩어리 진 것처럼 이렇게 좋은 상태는 아닌데, 예, 예.
네, 이게 처음에 바, 예, 바착만 할 때, 예. 지른 흙을 그냥 로타리 쳐버려가지고, 그 처음에는 뿌리를 잘 못 뻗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지금 너무 좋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 예. 음.
예, 그때 저희가 이제 막 정식하고 초반 때 한번 와보고 지금 오랜만에 와봤는데 엄청 많이 컸네요, 그동안.
네, 네. 그쵸. 수확 시작한 지 한 이 주 정도 됐어요.
수확한 지 이 주 정도 됐고, 뭐 절간이나 뭐 줄기나 세력 이런 거 보면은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오이도 뭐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고.
네.
한 번에 이거 엄청 많이 다 붙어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그렇긴 한데, 네, 딸 수 있어요.
다 딸 수 있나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음.
어차피 비대 시작돼서, 한, 요 정도는 한 이틀 정도 있으면은 수확할 거고, 예, 그것도 순차적으로 이제 다 수확할 거고요.
예. 예. 예, 뭐 추청은 당연히 백다닥보다 좀 길게 수확하시니까. 예.
네네네, 맞아요. 그리고 뭐 밑에 잎사귀도 지금 정식이 사월 십삼일이었는데 거의 한 두 달 됐는데 이제 노화도 굉장히 좀 천천히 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입노화도?
밑에 잎사귀 노화도. 예, 예.
예, 예. 좀 굉장히 사실 뭐 오 년간 농사가 안 됐던 토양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정도로, 예.
아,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지금 토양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예, 올해는 너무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어서.
예.
예.
이 정도면은 지금 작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이 정도면?
네, 그쵸. 시작한 지 지금 이 주 됐는데 아직도 이제 수확할 게 많이 남아있고, 예, 이제 측지도 발생돼가지고 이제 측지에서도 비대되는 것도 꽤 있고요.
예, 예. 아, 측지 이제 나오고 있나요, 이제?
네네네.
음, 이제 측지 나오고 있네요, 이제 이렇게?
예. 네네. 요런 거는 이제 측지에서 지금 비대되고 있는 거고, 예, 그 아래 것도 보면 그것도 측지예요, 다.
요거요?
예.
아, 이제 측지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예, 측지에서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저희가 그때 밑거름을 거의 안 했잖아요.
네, 거의 안 했죠.
왜냐면 이제 오 년간 농사 계속 안 되다 보니까 염류도 높고, 그래서 저희가 그냥 퇴비 대신 뭐 알가소일만 좀 넣고, 하이그린 넣고, 그다음에 바사코트 파구, 파구 처리만 하고 지금 쭉 키우고 계신데, 근데 이제 관주비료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넣어주고 계시고, 예.
예. 네네. 네. 알가소일, 예, 하이그린, 예. 네, 파고 처리했고요. 네. 네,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아까부터 들어가 있고요. 예.
음, 지금 여기 사례를 보니까 굳이 염류 축적이 높은 토양에 밑거름을 막 저희가, 예, 예, 아둥바둥 막 저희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안 해도, 예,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이게 관행적으로 이제 버릇처럼 계속 기비가 들어가는데, 올해 안 하고 그냥 알가소일하고 하이그린만 넣어보니까, 그리고 바사코트 파고 처리까지 하니까 굳이 밑거름이 안 들어가도 되겠더라고요.
예, 예. 예. 기존에 어떻게 하셨었죠, 여기도?
기존에는 뭐 이제 퇴비부터 시작해서 기비 막 이런 거 완전히 이제 풀로 다 들어갔었는데, 그러니까 요번에 안 넣을 때 조금 불안하긴 했어요.
예,
항상 해오던 거라.
예, 예.
근데 이제 뭐 바사코트까지 하니까 뭐 전혀 오히려 더 좋았으니까.
예, 예. 기존에는 지금 이 딱 시기에 어땠어요, 작황이? 농사가 안 된다고 하셨으니까.
거의 이제 지금 적심을 한 상태인데 적심할 수도 없을 정도로 이제 계속 끝까지 못 올라갔어요.
예, 예. 아, 끝까지.
예, 나무 자체가.
음, 나무 자체가.
예.
우리가 뭐 기후적으로 더 좋은 해는 절대 아닌데.
예, 그 맞아요.
예.
기후적으로 절대 좋은 애도 아니고.
예, 사실 지금 뭐 최근에 오이값이 굉장히 좋았을 정도로 흐리다가 지금 햇빛이 나니까 오이가 다 이렇게 무너진 곳이 많을 정도로 작황이 안 좋았는데 여기는 뭐 잎 상태나 이런 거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네, 맞아요. 네네. 네.
지금 뭐 한 동만 잘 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일 번 동, 일 번 동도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 이 번 하우스, 삼 번, 사 번 하우스 굉장히 좋죠. 사 번 하우스, 예, 사 번 하우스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 번 하우스, 육 번 하우스, 칠 번 하우스, 칠 번 하우스도 잘 자라고 있고요. 팔 번 하우스, 예, 팔 번 하우스도 굉장히 잘 자라고 있죠. 마지막 구 번 하우스도 예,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